안녕하세요. 그언니의 화성학이에요. 오늘은 나폴리 육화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화성학을 공부하는데 왜 나라 이름이 나오냐? 왜 화음에 나라 이름이 붙냐? 좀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나폴리를 기점으로, 나폴리를 시작으로 책에 보면 뭐 이태리 6, 이태리도 나오고 프랑스도 나오고 독일 육화음도 나옵니다. 나라 이름이 시작되는데 그 나라 이름은 그 시대 때, 그 시대의 그 나라 혹은 그 도시에서 유행했던 화음이에요. 그 유행했기 때문에 이 이름이 붙은 건 거죠. 그 유럽 지역에서 이 화음이 이제 성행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재즈 화성학으로 보면 같은 modal interchange 코드입니다. Modal interchange 코드 중에 한 종류예요. Modal interchange 코드가 장조에서 단조성, 그러니까 변성화음이죠. 변성화음 카테고리에도 있었고 지금 나폴리 6도 modal interchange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폴리 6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폴리 6는 쉽게 어떻게 만드냐면 2도에 변형 코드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2도를 변형시키면 쉬운데 우리가 C major 기준으로 2도 코드를 한번 그려볼게요. C major 기준으로 2도를 그리면 어떤 코드가 나오냐? 우리 다 알죠? D 마이너 코드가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변화시켜야 나폴리 6화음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D 마이너에서 근음의 플랫을 한번 붙여주고요. 5음의 플랫을 붙여주세요. 3음은 건들지 말고 근음의 플랫, 5음의 플랫이에요. 그러면 어떤 코드로 변할까요? 얘가 레 플랫, 파, 라 플랫 이렇게 변화되니까 이 코드만 보면 D 플랫 메이저가 만들어집니다. 얘가 나폴리 코드예요. 그런데 나폴리 6라고 지금 숫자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이 6는 첫째 자리 바꿈 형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F를 베이스에 두고 D 플랫 메이저를 만들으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첫째 자리 바꿈 형태로 많이 쓰겠다는 건 거죠. 그래서 요게 요렇게 그려집니다. 요렇게 돼요. 그러면 D 플랫 메이저니까 구성음이 지금 레 플랫, 파, 라 플랫이 됐는데 이게 3화음이잖아요. 메이저 3화음인데 얘를 사성부로 만들려면 음이 하나 더 중복돼야 되는 건 거죠. 하나 더 써야 되는데 그 중복하는 음은 변하지 않는 3음을 중복해 줍니다. 3음을 중복해주면 구성음이 어떻게 해요? 레 플랫, 파, 파, 라 플랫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 우리가 육화음 첫째 자리 바꿈 형태를 쓴다 했으니까 베이스가 파가 오게 쓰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걸 사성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높은 음자리표, 낮은 음자리표를 그리고요. Neapolitan 6, 나폴리 6 화음을 쓰는 거니까 파를 베이스에 주고 그 다음에 레 플랫 파 한 번 더 주고요. 라 플랫 이런 식으로 배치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 화음은 나폴리 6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나폴리 6, 뭐 이태리 6 이렇게 나라 이름이 붙여진 화음은 어떻게 그 다음에 화음 진행을 만들어야 되냐면 5도 또는 5도 7 이렇게 5도 계열로 해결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나폴리 6를 썼으니까 5도로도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C major니까 5도가 솔시레일 거예요. 제가 5도 7 말고 5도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그러면 베이스가 솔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솔시레니까 레를 여기다 쓰면 되겠다. 그런데 지금 플랫이 붙었으니까 레 내추럴 이렇게 써야 되나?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러면 레 플랫 우리가 변화시켰던 이 음이 효과가 약해지기 때문에 가깝게 진행한다고 5도를 레 내추럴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해결할 때 꼭 기억해야 돼요. 가깝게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결하냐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레 플랫 있고 그 다음에 파가 이렇게 중복이 됐죠. 이 레 플랫이 그러니까 D 플랫, D 플랫에서 지금 베이스가 이렇게 됐는데 네아폴리탄의 근음 레 플랫이죠. 레 플랫을 어디로 이동시키냐면 얘를 G의 3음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요렇게 이동시켜줘요. 소프라노를 가까운 레로 이동시키는 게 아니고 3음으로 해결시켜준다는 거. 그 다음에 솔솔 시 레를 써주면 되겠네요. 그럼 솔솔 시 레 요렇게 저는 한번 써보겠습니다. 솔을 중복시켜주고 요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5도로 해결할 수 있겠죠. 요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런데 얘를 해결해 줄 때 5도 말고 중간에 1도의 46 이 낄 수도 있어요. 1도의 46은 5도를 꾸며주는 역할일 뿐 별반 기능을 하는 코드가 아니기 때문에 1도의 46은 낄 수 있는데 다른 코드 뭐 네아폴리탄 6를 썼다가 4도로 간다든지 4도에서 5도 이렇게 진행한다? 이렇게는 안 돼요. 그러니까 네아폴리탄 6는 5도로 향하는데 그 앞에 1도의 46이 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C 마이너였다면 지금은 제가 C major 키를 예로 들었잖아요. C 마이너에서 네아폴리탄, 그러니까 나폴리 6를 쓸 수도 있는데 마이너 키도 존재하니까요. 그러면 C 마이너는 지금 조표가 C미라 이렇게 붙을 거고, 그쵸? 그럼 2도 코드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똑같이. 그런데 지금 라 플랫이 붙어 있으니까 이 라 플랫이 이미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D diminish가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네아폴리탄 만드는 방법은 그럼 근음이랑 오음에 플랫을 붙이라 했으니까 여기 두 개 붙이고 이렇게 붙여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요. 얘는 이미 라 플랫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근음에만 플랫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근음에만 플랫을 임의적으로 붙여주고 파, 라 플랫, 원래 갖고 있던 라 플랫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이저 키랑 마이너 키랑 똑같이 D 플랫 메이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F 베이스를 준다는 거. 그래서 네아폴리탄 6 형태로 만들어준다는 거 기억하세요. 요렇게 쓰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5도 화음으로 진행한다는 거. 그러니까 메이저랑 마이너랑 나폴리 6 6화음, 나폴리 6화음은 동일한 형태 D 플랫 메이저가 나오는 거예요. 이 화음은 누가 사용했냐면 누가 되게 많은 작곡가들이 사용을 했는데 제가 어디에 효과적으로 사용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입시곡으로 많이 쓰는 베토벤 템페스트가 있어요. 템페스트라는 곡이 입시곡으로 되게 많이 쓰는 곡인데 거기에 3악장이에요. 3악장 악보를 제가 하나 띄웠는데 여기에서 보면 얘는 D 마이너 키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조표가 지금 이렇게 붙었고 D 마이너로 시작하네요. 그쵸? 악보가 선명하진 않은데 뭐 코드가 몇 개 안 나오니까 D 마이너로 쭉 가다가 1도 코드로 쭉 가다가 5도 코드 랄라 도샴비 이렇게 됐네요. 5도 코드로 가죠. 5도 코드로 가고, 그쵸? 그 다음에 다시 1도로 갑니다. 1도로 갔는데 여기에서 요 화음이 지금 G 마이너, 4도 마이너가 나오는데 우리가 봐야 될 코드는 요거예요. 요거. 요건 지금 자리바꿈 형태로 쓰지 않았는데 미플랫, C플랫, 미플랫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솔 나오고 그럼 E 플랫 메이저가 나왔네요. 여기에서 E 플랫 메이저 코드가 나왔고 그게 어떻게 5도 화음인 요거 라 도샴미, 그러니까 5도의 6으로 진행했죠. 여기에서 네아폴리탄 화음을 여기에서 사용했네요. 그쵸? 요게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제가 요 부분 소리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었나요? 요렇게 약간 밖으로 빠져나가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클래식뿐만이 아니고 가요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화음이기 때문에 적절한 위치를 찾아서 사용해주면 사운드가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신비로운 사운드가 나니까 한번 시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네아폴리탄 나폴리 6화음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